몽골여자 월급 보고 한국 남자가 충격받은 이유? 첫 번째, 월급이 너무 낮다. 몽골의 평균 월급은 약 팔십만에서 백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이건 평균을 이야기하는 것뿐, 전문직이어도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인 경우가 많고, 일반 서비스직이나 판매직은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도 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 남자 입장에선 이걸로 어떻게 생활하지? 싶을 정도로 적게 느껴지죠. 두 번째, 생활물가가 너무 비싸다. 몽골은 수입 제품 비중이 높아서 한국보다 비싼 경우가 많아요. 자체 생산 가능한 육류나 채소 등을 제외한 모든 공산품이 비싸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더욱 몽골 월급 수준으로 생활이 가능한가라는 생각이 들게 돼요. 세 번째, 비싼 집값과 렌트비. 울란바토르 도심 기준 괜찮은 원룸이나 오피스텔 월세가 사십에서 팔십만 원 수준이에요. 한국 중소도시 월세랑 크게 차이 안 나서 월급에 비해 너무 높은데 어떻게 살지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네 번째, 경제적 현실에 예민하다. 몽골 여성들은 스스로 경제활동을 하면서도 배우자의 경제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생활이 빠듯하니까 남편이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야 한다는 인식이 강하죠. 다섯 번째, 한국 남자는 합리적인 결혼 상대. 젊은 몽골 여성들은 외국인 남성과의 결혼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특히 한국 남자는 책임감 있고 수입도 안정적이라는 인식이 있어 선호하죠.